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 선생님들의 양력 십일월 운세에 대해 알아볼게요. 양력 날짜를 기준으로 본 운세랍니다. 십일월도 행운 가득한 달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세요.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을해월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행을 기대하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번 달은 흐름이 나쁘지는 않지만 갑작스러운 횡재나 요행과는 인연이 없으니 꾸준한 노력으로 성과를 이루어야 합니다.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만날 경우 실망이 따를 수 있으니 넓은 시각으로 사람들을 대하며 긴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하지 말고 과도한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이번 달은 기대와 노력을 통한 성과를 추구해야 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과도하게 드러내려 하면 대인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사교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새롭게 시작하거나 계획하는 일에 주변을 강제로 끌어들이는 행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사랑을 더욱 확고히 할 기회가 마련될 것입니다. 관계가 원만한 시기이므로 서로에 대한 신뢰가 깊어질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찾는 분들에게도 좋은 만남이 기대되지만 너무 서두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인연을 이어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정 운용 감각이 뛰어난 시기이지만 지나치게 크게 운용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좋은 운용 감각은 수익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도 포함되므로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 현실적인 결과를 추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무턱대고 새로운 분야에 뛰어드는 것은 이번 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기존의 일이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 새로운 계획보다는 현재의 일들을 다시 점검하고 다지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활동성을 높이기보다는 안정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도움의 기운이 원활하지 않은 달입니다. 설령 도움을 받더라도 순수한 도움은 아닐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나중에 큰 부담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타인과 관련된 책임을 떠맡게 될 일이 있을 수 있으니 주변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위가 부여되기보다는 책임만 주어질 수 있어 소속된 곳에서 좋지 않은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소속된 곳에 과도하게 몰두하지 말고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좋은 달은 아니지만 나쁜 달도 아닙니다. 흐름이 평온한 만큼 자신의 노력이 운의 크기를 좌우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금전의 흐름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다만 수익의 규모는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꾸준한 수익이 이어지니 이를 잘 활용하면 충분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행운의 요소가 많은 달이므로 내기를 해도 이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성적인 판단과 재물 흐름에 대한 직감이 뛰어난 시기이니 무모하게 시간을 낭비하거나 기다리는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흐름을 잘 활용하되 자신이 직접 관리할 수 있는 분야에서 수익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성과가 기대되는 시기이니 수익을 기대해도 좋으며 전반적으로 좋은 달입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굳이 말로 사랑을 확인하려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 확신이 서지 않은 연인이 있다면 이번 달은 친구로서 편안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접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말보다는 서로가 느끼는 사랑을 통해 관계가 급속히 발전될 것입니다. 솔로들은 사랑보다는 우정의 형태로 접근하는 것이 좋으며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이성이 있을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발전하는 인연이 형성될 것이니 서두르지 않고 자연스럽게 만남을 이어가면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는 달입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분들은 이번 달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기회가 있었으나 휴식을 취하지 못한 분들은 짧은 시간이라도 휴식을 취해 몸을 회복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 반신욕 등으로 몸에서 땀이 많이 나고 육체적으로 덜 피곤한 활동을 하세요. 또한 일찍 잠자리에 들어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번 달 같은 경우 낮 시간을 활용하여 사우나를 이용하거나 잠깐이라도 수면을 취하면 오랜 피로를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재정의 흐름이 다른 것보다 좋은 달입니다. 최상은 아니지만 계약이나 매물을 접하는 감각적인 능력이 잘 발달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믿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활용 가치가 높은 달이므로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으세요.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칠, 십일, 십이, 이십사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육, 팔, 십팔, 이십, 삼십일입니다. 반대로 매매나 계약 등 중요한 결정을 피해야 하는 날은 삼, 십오, 이십칠, 일, 오, 구, 이십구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칠, 십일, 십이, 이십사일이며 문서 작성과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의 좋은 날은 일, 삼, 오, 십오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십이, 십팔, 이십삼, 이십팔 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십이, 십팔, 이십사, 이십팔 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칠, 십일, 십사, 이십삼 일입니다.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 좋지 않을 경우 칠, 십일, 십이, 이십삼 일을 우선 고려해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육, 팔, 십팔, 이십, 삼십 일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피해야 할 날은 삼, 십오, 이십칠 일이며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할 날은 일, 오, 구, 이십구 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경계해야 할 날들만 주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무난하지만 결과 면에서는 좋은 달입니다. 주변에 있는 오행 소품들을 활용하면 좋지 않은 기운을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날은 삼, 십오, 이십칠 일이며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할 날은 일, 오, 구, 이십구 일입니다. 평상시에 물을 가까이 두면 도움이 됩니다. 수 기운을 통해 마귀를 정화할 수 있으며 잠자리나 일하는 곳 가까이에 가습기나 물컵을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흰색이며 참고할 숫자는 이와 이십오입니다. 마음가짐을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유튜브 댓글을 보니 자식, 돈, 건강, 인연 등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 매일 선생님들을 위해 소원 댓글을 확인하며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외롭고 불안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앞날을 완전히 확신할 수 없기에 불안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며 이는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미리 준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불안은 누구나 느끼는 감정이며 평생 함께해야 할 감정입니다. 선생님들이 걱정하는 일들은 발생할 확률이 낮으니 잠시 내려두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그리고 하늘의 뜻에 맡기세요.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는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기도하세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이야기를 나누고 칭찬하며 많이 웃으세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세요. 자신을 사랑해야 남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못난 사람으로 보지 말고 나와의 대화를 자주 하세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선생님들은 아름다운 사람이며 참 예쁜 사람입니다. 매일 자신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장점을 하나씩 찾아 칭찬하세요. 정갈한 밥상을 차려 자신에게 선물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벌써 갑진년 을해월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기운이 시작되었습니다.
동지로 갈수록 밤이 깊어지고 음의 기운이 모아집니다. 내면의 힘을 단단히 기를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짧은 낮 동안 따뜻한 태양의 기운을 충분히 받아 양과 음의 균형을 맞추세요. 해가 떠 있을 때 가벼운 운동을 하러 나가세요. 걷는 동안 에너지가 순환되고 머리가 맑아지며 몸이 가벼워집니다. 새로운 기운이 몸에 들어와 좋은 운과 복을 가져다 줍니다. 몸의 건강이 곧 마음의 건강입니다. 항상 몸과 마음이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하늘이 도울 것입니다. 지금까지 칠십삼 년생 소띠 선생님들의 갑진년 양력 십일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사람들과 많이 웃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행복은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사랑 주고 사랑받는 을해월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